삼 차 함수랑 역함수라 했지? 그럼 무조건 삼 차 함수는 증가함수야. 최고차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가면 역함수 없습니다. 무조건 뭐 한다? 증가야, 증가. 당연한 거야. 역함수랑 말을 써먹기 때문에, 써먹었기 때문에 확인할 필요도, 필요도 없다. 그냥 증가함수야. 그럼 일단 교점 찾아야 된다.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는 x다. y는 x랑 교점가 똑같을까, 아이가? 이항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영이고 x제곱으로 묶으면 x 빼기 일. 무슨 말이고? 영이라는 중근과 일이라는 근을 가진다. 누구랑? 삼 차 함수랑 y는 x랑 y는 x랑 삼 차 함수랑 뭐 영이라는 중근 가지고 일이라는 그 근을 가진다. 교점을 지난다 이 말이지. 실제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다. 접하고 일. 됐나? 그럼 당연히 역함수 어떻게 생기겠나? 이렇게 접하고 생겼겠지. 이 넓이지. 됐나? 결국 이 넓이 몇 배? 두 배겠지? 근데 지금 뭐가 지금 일 차 함수랑 삼 차 함수랑 접했는 거지? 와, 감사하게도 십이분의 삼 차 계수에 일 빼기 영이 몇 제곱? 배제곱하면 좀 넓이 나오겠지? 이거 몇 배? 두 배 하면 되겠지. 원래 어떻게 해야 되나? 영부터 일까지 일 차 함수에서 삼 차 함수를 빼서 정적분 했는 거 몇 배? 두 배 해줘야 되겠지.